안녕하세요. 각당복지재단의 한 달간 소식을 전하는 6월 각당뉴스입니다. 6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매년 6월 각당복지재단에서는 공동추모예배가 열립니다. 올해는 제19회 공동추모예배로 6월 26일 금요일 오후 2시에 재단 강당에서 개최됩니다. 공동추모예배는 여러 가지 사정으로 고인의 제사를 모시지 못하거나 추모할 수 없는 분들을 위해 1992년 6월에 처음으로 시작되었고 2005년부터는 해마다 열리고 있습니다. 공동추모예배는 우리 곁을 떠난 사랑하는 사람들이 남겨준 삶의 의미와 교훈을 되새기고 위안을 얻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올해 추모의 말씀은 전 연세대학교 교목실장이신 한인철 목사님이 해주십니다. 그리움의 편지, 음악, 말씀, 헌화로 진행되는 추모예배에 많은 참가를 바랍니다. 제3회 청소년 웰라이프 지도사 교육이 7월 14일부터 16일까지 있을 예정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각당복지재단에서 개발한 16차시 교재를 사용하여 청소년들에게 삶의 바른 가치와 생명 존중 사상을 심어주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기 위한 교육입니다. 자유학기제 또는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을 활용하여 교육을 운영할 수 있도록 교육 매뉴얼과 자료를 제공해 드립니다. 제8기 애도상담 전문가 과정 심화교육이 5월 11일 월요일부터 매주 월화 오후 6시부터 9시까지 총 13주 과정으로 재단 강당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기본 교육을 이수한 12명이 수강하고 있고 애도상담 전문가로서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사례 분석과 실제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은 6월 22일 월요일에 종강하고 이어서 23일 화요일에는 제8회 애도상담 전문가 2급 자격시험이 있습니다. 대상자는 본 재단에서 애도상담 전문가 기본 심화교육을 이수한 분들이며 지금까지 153명이 2급 자격증을 취득하였습니다. 시험 신청은 이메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6월 9일과 11일 이틀 동안 제2회 웰다잉 강사들을 위한 유튜버 속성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는 강의에도 활용할 수 있고 유튜버로서의 홍보 효과도 크기 때문에 강사들에게 꼭 필요한 교육입니다. 모집 정원인 7명이 바로 마감되어 교육에 참여하고 있고, 강사로는 김동아 웰다잉 뉴스 기자가 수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위기 청소년 상담 자원봉사 등을 대상으로 유튜버 교육을 계속 마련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반딧불이 클럽 후원 소식입니다. 코로나19로 대부분의 봉사활동이 중단되었지만 방문하던 기관들의 간식과 간식비 후원으로 도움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5월 19일에는 수원 시립요양원을 방문해서 어르신들께 떡과 음료수 등을 전달했고, 6월 6일에는 경기여자 청소년 자립생활관에 생일 파티 비용을 지원하였습니다. 작은 정성에도 환한 웃음으로 화답하는 그 모습에 큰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코로나19가 잠잠해질 듯 하면서도 계속해서 집단 감염 등으로 인해서 확진자가 늘고 있습니다. 예방을 위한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손소독제 사용 등 방역 수칙을 지키면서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6월 각당뉴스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